오늘 어디 가나요?
오늘은 저희 아현동 가고 있는데 상권 촬영 가는 건 아니고 아현동에 재개발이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어. 옛날에 이제 뭐 2000년대 중반에서 뭐 초반, 2000년대 후반까지 엄청나게 많은 구역들이 뉴타운으로 지정이 돼. 한남 뉴타운도 2000년대 중반쯤에 지정이 된 뉴타운이야. 근데 이제서야 <laughs> 3구역이 4좀 떠볼까?
<laughs>
한뉴 3구역은 뜰 것 같고 2구역부터 4구역, 5구역은 아직 한참 멀었거든.
음.
뉴타운 사업이라는 게 생각보다 쉽게 진척이 안 돼.
네. 네.
뉴타운이 지정됐다가 해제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뉴타운뿐만 아니고 재개발 구역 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이게 상당히 복잡한 이유가 재건축은 특정 아파트 단지를 주민들이 조합을 결성을 해서 그 조합으로 사업을 하는 거란 말이야.
음.
근데 재개발은 약간 달라. 재개발은 구역이 되게 커.
그렇죠.
1구역, 2구역, 3구역, 4구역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고 구역마다 진척사항이 다 다르고 재개발이 훨씬 큰 사업이기 때문에 이게 한 단지의 주민들의 동의를 얻는다고 가신 것도 아니고 되게 좀 복잡해.
관계가 너무 많죠. 그쵸.
그리고 재개발과 관련된 법률도 좀 복잡하고 그리고 동네 by 동네야. 아현동 같은 경우도 북아현 같은 경우는 거의 재개발이 끝났어. 이제 아파트가 다 들어섰고 북아현 말고 남쪽에 있는 그냥 아현 1지구, 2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한창 진행 중이란 말이야.
음. 네.
근데 아현역 밑에 있는 아현동 재개발 지구가 공덕하고 또 붙어 있어요.
아.
마래푸랑. 그래서 이게 엄청 커, 지역 단위가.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포구가 옛날에 마포 나루터였잖아.
아. 음.
서울의 중심은 종로고 종로에서 모든 정치와 그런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나루터에서 뭘 했겠어요.
네네.
전국 지방에서 올라온 세수라든가 이런 게 다 마포 나루터로 모였단 말이야.
음. 마포나루터를 통했구만.
그러니까 당연히 나루터가 경제의 중심지가 될 수밖에 없었지. 근데 육상 운송이 발달하고 철도가 발달하면서 나루터가 다 쇠퇴를 한단 말이야. 그러다가 이제 근대화가 되고 현대화가 되면서 빨리 개발된 덕분에 뭐 혜택을 좀 받았지만 그 이후에 딴 데가 개발되면서 여기 개발 좀 안 됐었어.
네.
그러다가 이제 처음에 마포가 개발되기 시작하는 신호탄을 알린 게 마래푸 같은 아파트란 말이야. 아파트가 딱 들어서면서 마포가 대단지 아파트들이 여러 개 들어서는 그런 지역으로 좀 거듭나게 된 거지. 여기가 공덕이거든?
네. 여기가 공덕인가요?
여기 대기업들 본사가 엄청 많아요. 여기 엄청나게 이게 다 상업지야 여기가.
네.
그래서 땅값도 비싸고 뒤에 배후 수요도 많고 예전에 공덕편 찍은 걸 좀 참고하면 될 것 같고.
<laughs>
여기가 이제 오피스가 많고 회사원들도 많을 뿐만 아니라 교통도 좀 중심지라서 여의도도 많이 넘어오고 여기 마포역이거든요.
음.
여기 마포역이고 좀 더 가면 공덕역인데 여러 가지로 상권이나 이런 게 발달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공덕역이 상업지로서는 굉장히 비싸. 근데 이제 주거지로서는 아무래도 뭐 학군도 좀 약하고 서울 중심지라고 하는 것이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성수동이나 뭐 한남동이나 여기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광화문이나 여의도나 이런 데 이용하는 직장인들이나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곳이지.
아, 어, 네. 좋죠.
어쨌든 재개발 얘기하다가 갑자기 공덕 얘기가 나왔는데 아현동 재개발 구역을 보려면 공덕이랑 엮어서 봐야 돼. 왜냐하면 공덕하고 되게 가까워. 공덕에서 가장 대장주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마래푸 바로 위가 아현 2구역 재개발 구역 지금 이제 공사하고 있어. 아마도 시세는 신축발로 인해서 초반에는 여기가 더 강세를 보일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마래푸나 이쪽 공덕 쪽 아파트랑 연동이 될 수밖에 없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그리고 재개발 구역을 나 혼자 둘러보는 건 아니고 오늘 특별한 게스트가 있어.
내 대학 동기야.
오빠의 오래된 친구시죠.
내가 대학교 1학년 때 공부를 같이 되게 열심히 했었던 추억을 공유하고 있는 동기인데, 원래 이제 기자를 하다가 그 당시에 그래서 한 명 뽑았어. 고대에서는 서울대 2명, 고대 1명, 이대 1명 이렇게 4명이 합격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었어.
정말요? 어,
그 친구가 북아현 2구역 입주를 했어. 입주민이 몸소 진짜 몇 년 동안 경험했던 거를 이야기해주는 게 훨씬 더 현장감이 있고 신뢰도도 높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이편한 세상 신촌이거든. 여기가 원래 북아현 2구역이었어. 지금 지하주차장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편한 세상 신촌 쪽에 왔는데요. 여기 주차를 했어요. 근데 주차 폭이 좁지가 않아요. 요즘 지은 신축들이 폭이 되게 좁거든. 여기는 기둥하고 저 주차 자리랑 좀 거리가 좀 있어. 그래서 주차장 시설이 좋다 뭐 이렇게 보긴 좀 힘들지만 폭 자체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자, 드디어 대학 동기를 만나서 여기, 예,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아, 진짜 오랜만이다, 야. <laughs> 오랜만이다, 야.
여기 아파트 앞에 편의점에 앉아 있는데 전체 브리핑을 좀 해줘. 아현 재개발 지역이 어떤 곳이고 어떻게 진행이 됐고 어떻게 우리가 돌아다닐 건지.
예. 그러니까 이제 아현역에 딱 2호선을 내리면 이렇게 출구가 4개가 있어요. 그 3번 출구, 그러니까 아현역을 기준으로 7시, 8시 방향. 이쪽이 이제 흔히 말하는 마래푸예요.
저기 마래푸가 보입니다. 저기 마래푸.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앉아있는 쪽이 이제 아현역을 기준으로 1번 출구 1시 방향. 그러니까 이제 북아현 1구역이라고 하는 동네예요.
아, 예.
여기는 이제 재개발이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나중에 갈 쪽은 이제 1시 방향, 북아현 2구역, 3구역이라는 데예요. 북아현 2구역과 3구역은 이제 재개발 구역으로 남아있는 상황인 거죠.
아,
크게 보면 이제 아현 뉴타운이 이제 마래푸는 아현 뉴타운이고 여기는 북아현 뉴타운인데, 신기한 게 이제 동네 이름은 비슷한데 아현 뉴타운은 마포구고 북아현 뉴타운은 서대문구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부동산 카페에서 서로 싸울 때 보면 야 너네는 마포구 아니잖아 뭐 이런 걸로 싸우거든.
아, 뭐야, <laughs> 그게. 어쨌든.
그래서 이제 마포구가 이제 최근 몇 년 사이에 확 뜨면서 이제 마포구 사람들 중에선 부동산 카페에서 아 너네는 서대문구잖아 이제 이렇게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
그런데 크게 보면 이 동네까지는 이제 마포 공덕 마래푸 라인의 연장이라고 보면 돼요.
그럼 오늘 어떻게 놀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제 생각에는 북아현 2구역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렇게 동네를 조망하면 어떨까.
아, 조망하면서 보면서 설명을 좀 듣는 게.
좋아요.
거기 가면 이제 북아현 뉴타운이 쭉 보이거든요.
아, 가보자.
2구역 가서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1구역 우린 걷고 있는데, 여기는 1구역에 있는 이편한 세상 시세가 얼마나 해, 매매가?
네. 최근에 거래된 걸 보니까 30평대가 한 15억 정도 하고,
아, 그게 대출 때문에 그렇지?
아, 그지?
15억 미만만 대출이 나오니까.
그지?
내가 아는 형이 금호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3년 전에 샀는데 그 당시에 6억 8천을 주고 샀대.
거래,
분양가 4억 얼마였고. 근데 거기도 딱 14억에 붙어있다 그러더라고.
어, 어, 어,
근데 금호동이 사실 위치는 여기보다 더 좋잖아. 압구정도 가깝고.
어, 어, 어.
근데 왜 시세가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나는 수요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금호동은 이제 강남 출퇴근, 그리고 이제 압구정 사는 이 부잣집 아들, 딸들 사는 동네라면, 어, 여기는 이제 2호선이 있고 5호선이 있으니까 여의도, 광화문, 을지로로 출근하는 맞벌이 부부 수요들이 있는 거지.
아, <laughs> 신혼집으로 사는 사주는? 어.
그러면은 대략 뭐 맞벌이 부부들이 소득이 연 한 1억에서 뭐 1억 5천 정도 된다고 치면 이제 그 돈을 모아서 여기를 전세를 들어오거나 이제 매매를 하는 거지.
아, 너가 방금 맞벌이 부부가 한 1억 5천 정도 된다고 치면 이 얘기 한마디 해도 악플이 달린다? 그 1억 5천 못 버는 맞벌이면 뭐냐 이러면서 무시하냐 이러면서. 아 진짜 그래. 유튜브는 <laughs> 재밌어 되게.
대략 광화문이나 여의도나 을지로 이런 데 본사를 둔 회사들의 연봉이 한 6, 7천이라고 치면 이제 그걸 합치면 그 정도 된다는 건데, 나 처음에 여기 전세로 들어올 때 분양가가 7억 8천짜리가 P 7천 붙여서 8억 5천 뭐 요런 정도에 팔렸었거든?
<laughs> 그치, 대기업이니까. 그치. 그치. 아, 근데 그게 지금 14억이 돼버리고 막 이런 거네.
15.
대출 꼈으면 수익률 장난 아니다. 궁금한 게 여기 아현 1구역에 있는 우리가 돌고 있으니까 여기 얘기를 해보면, 북아현 2구역, 아 헷갈려.
응. 북아현 1구역.
여기에 지어진 보통 신축 아파트들 3년 안에 지어진 아파트들 보면 대략 평수들이 어떻게 돼?
북아현 1구역을 기준으로 20평대가 주로 많고, 강남은 보통 재개발하면 30평대를 제일 먼저 가져가 조합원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는 이제 20평대를 거의 조합원들이 가져왔어.
왜 그런 거야?
일단 그 당시에는 이 동네가 그렇게 핫하지 않았고, 조합원들 중에도 이렇게 투자용으로 하는 사람들보다는 오래 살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자금 여력이 많지 않으니까 이제 20평대를 가져온 거지. 그래서 나도 지금 20평대 살고 있는데 나도 조합원, 집주인이 조합원이었어.
아, 야, 너 진짜 잘한다. 역시 게스트로 출연한 사람 중에 말을 제일 잘해. <laughs> 저기.
저기 보시면
오, 왜 시커매 저기?
저게 얼마 전에 3주 됐나? 불났어요.
아, 이게 불이 났어? 아파트에?
불이 나서 여기 막 소방차들 막 열 몇 대 몰려오고 이랬었는데, 나중에 내가 뉴스를 찾아보니 실외기 저기 문을 닫아놓고 에어컨을 튼 거예요.
아이고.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실외기가 과열돼서 불이 나서 저기 보면 다 저렇게 돼 있어요.
와, 너 특히 에어컨 많이 트니까 조심해.
제가요?
하루 종일 에어컨 틀고 있잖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여기는 아파트 상가네. 북아현 1구역 푸르지오 재개발. 여기는 2017년에 준공된 거야?
2015년인가 그랬을걸?
아, 이건 좀 됐구나.
조금
근데 2015년이면 아리팍도 2016년에 준공이 돼서 그때 분양 끝냈는데 그때 당시에 분양가 34평이 13억이 됐어. 근데 지금 뭐 30억, 뭐 28억 뭐 이렇게 하니까
내 친구 중에 그때 아리팍 13억 중에 10억 대출 받아서 들어간 애 있었는데
3억 투자해서 지금.
20 몇 억이냐? 그게 한강이 보이는 층이라 그랬는데, 여기가 사실 신촌이랑은 지하철로 두 정거장인데 신촌이란 이름을 쓰는 게 아현이란 이름이 되게 좀 이미지가 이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청량리 재개발 구역처럼.
옛날에 이렇게 달동네 이런 느낌이 너무 강해서 여기도 원래 아현 푸르지오였다가 신촌 푸르지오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치. 아, 금호동에 있는 아파트가 다 서울숲 붙이거든, 앞에. <laughs> 조금 성수동하고 가까운 금호동은 서울숲 뭐 푸르지오 이런 식으로. 아, 서울숲하고 1시간 거리는데 걸어서 무슨 서울숲이야. 네. 그런 거랑 비슷한 거겠네요.
그래서 막 아현의 지명에 대한 유래들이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되게 안 좋은 설 중에 하나는 옛날에 이렇게 아기들 무덤이 많던 동네다.
아, 진짜?
지금 다른 한자를 쓰는데 아현의 아가 그 아기 할 때 아자다.
아, 진짜?
이런 설들도 있어요. 썰이에요, 썰.
아, 썰.
여기가 이제 경의선 철도예요.
아, 이게 경의선이구나.
그러니까 서울역 좀 있으면 이게 완공되면 여기에 다리가 놓일 거예요. 여기서 여기로 이제 바로 건너갈 수 있게 되는.
아, 근데 궁금한 게 경의선이 이렇게 지상으로 지나가는 거잖아. 그럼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세대는 되게 시끄럽겠다.
안 살아봐서 나도 말을 못하겠어.
<laughs> 아니 신동아 아파트도 그렇고 경의선이나 아니면 그냥 지상철도가 지나가는데 앞에 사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그 앞동에 있는 사람들은 되게 시끄럽다 그러더라고. 여기도 되게 고지대다. 이렇게 올라가 있네.
그치.
기본적으로 보통 뉴타운이라고 하는 데나 재개발 구역은 달동네들이 많잖아. 고지대가 이렇게 많고. 그러니까 개발이 안 됐겠지. 한남 뉴타운도 엄청 고지대잖아. 어떻게 개발될지 모르겠어.
북아현 1구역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초중고가 재개발 뉴타운 안에 있어요. 이쪽에 보면은 저기가 이제 북성초등학교거든요.
아, 북성초등학교?
네. 그리고 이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내려가다 왼쪽에 보면 이제 한성중고등학교가 있고, 물론 한성중고등학교가 지금 그렇게 좋은 학교는 아닌데 어쨌든 일반적으로 이제 학군이 부동산 값에 후행한다고 보면 이제 나중에는 장기적으로는 좋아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치. 그치.
그리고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쪽에 추계예대 있는 쪽에 중앙여중고 이쪽에 가면 되고, 근데 아직은 애가 좀 크면 이렇게 목동이나 뭐 대치동으로 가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긴 해요.
아, 여기 사는 사람 중에?
네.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이제 그 고민을 이제 주변에 보면 이제 하는 형들이 있더라고요.
나는 이게 말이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대치동에 간다고 진학률이 더 높은 게 아니라고 내가 확인을 했거든, 통계를.
저도 그렇게
물론 뭐 강북에 있는 가장 학군 안 좋은 데랑 대치동이랑 비교하면 확실히 높긴 한데 서초구랑 강남구를 또 비교해보고 대치동하고도 반포랑 비교를 해보니까 높지가 않은 거야, 별로. 오히려 낮을 때도 있고. 통계적으로 전혀 증명이 안 되는 일인데 왜 이렇게 집착을 하나 싶은 거야, 나는.
두 분이서 컨텐츠 한번 또 찍으시죠.
<laughs> 교육에 대해서.
<laughs>
저는 그리고 사실 출생아가 1년에 30만 명까지 떨어졌잖아요.
아,
지금 태어나는 친구들이 이제 나서 나중에 20살이 돼서 대학을 가고 뭐 20대 후반에 돼서 취직을 할 때가 되면 지금 같은 취업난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뭐 그때도 뭐 컨설팅 펌을 가거나 이런 데를 가는 건 여전히 어렵겠으나 적당히 먹고 살 정도의 일자리를 구하는 건 지금 일본처럼 이렇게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 응, 응. 그러니까.
음.
저는 그냥 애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아, 멋있다, 멋있다.
아, 진짜 열린 아빠다.
지금은 약간 뭐, 야, 공부 잘해봤자 뭐 직장인 되는데. <laughs> 그럼 뭐 잘하면 아파트 하나 사겠죠. 더 잘하면 뭐 건물 하나 살 테고.
<laughs> 근데 요즘에 그게 쉽지 않으니까. 뭐 우리는 뭐 진짜 잘하면 전문직 되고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렇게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쉽지 않으니까 요즘 시대에.
아니 그래요. 사실 이 친구나 저나 취업할 때가 이제 세계 금융위기여가지고 사실
응, 응. 어, 어,
음,
취업이 쉽지 않다 그랬었는데 잘 갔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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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잘 갔어. 동기들 보면 뭐 행정고시 패스하고 누구는 뭐 그냥 삼성전자 뭐 들어가고 다 이렇게 잘 갔어 다.
제 친구인 고대 경영대 애가 뭐 2009년 이때 취업 어렵다고 해도 막 5군데 붙어가지고 한 군데 골라가고 이랬었거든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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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는 다 공부 잘하는 <laughs> 기준에서 봤을 때.
근데 요즘은 고대 경영대 나와도 이렇게 한 군데 붙는 게
그치.
아, 진짜 달라졌어?
어려워.
우리 때랑 또?
어.
저희 회사 인턴이 런던 정경대 나오고 이래요. 내가 인턴을 하고 이분이 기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런던 정경대 내가 아는 애 아빠 친구 딸이었는데 고대 정치외교학과 나와서 런던 정경대 석사 받고 온 애가 있었거든. 국방연구원 들어가가지고 연구원 하다가 시집가고 일을 안 해. <laughs> 아무튼 뭐 그런 애가 있었어. 아무튼.
그 얘기를 왜 하시죠?
아, 갑자기 나와서 나는 원래 좀 쓸데없는 말 많이 해.
이거 악플 달릴 것 같은데? <laughs> 아까 이제 한성 중고등학교라서 이제 남자 애들은 이제 여기 학교를 보낼 수 있고, 여기가 특이한 게 교복이 없어요.
어. 아, 사복이야?
와.
사복 입고 다녀요.
되게 열린 고등학교네, 되게.
<laughs> 그리고 여기 넘어와 있는 추계초등학교가 사립초등학교여가지고 그쪽을 보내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음.
추계예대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예체능에 특화돼 있어서 예체능 교육이 강화돼요. 요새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는 공부 잘 안 시키고 이제 예체능 많이 시키니까 이제 그런 거를 장점으로 봐서 이제 추계 초등학교를 보내는 사람들도 있고.
아.
또 이게 다른 지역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 중에
하죠.
네.
하나다, 이게.
북아현을 기준으로 이제 1번 출구 쪽은 개발이 완전히 끝났고 2번 출구 쪽은 개발이 하나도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동네가 약간 이렇게 식당이나 술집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없어요.
딱 이런 파리바게트나 뭐 이런 거 말고는 매력 있는 근생이 없다는 거지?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제 북아현 1구역 쪽 개발이 끝난 데는 고만저만한 식당들만 들어와 있고, 이제 이쪽은 되게 옛날 맛집들이 있는데 좀 이렇게 이 동네를 오래 산 사람이 아니면 선뜻 가지진 않는 뭐 이런 <laughs> 집들이 많아가지고 항상 이렇게 나와서 밥 먹을 때 좀 고민이 돼요.
음.
그치. 이게 매력 있는 근생 업장이 없으면 상권 이용 가능성이 조금 떨어지니까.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색다른 걸 먹어야겠다 이러면 다 홍대로 가거나 이제 광화문으로 가거나 이러고, 이제 집 근처에서 그냥 먹을 때는 아, 좀 애매하다.
차 타고 나가는구나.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재개발 구역이니까 그럴 수 있죠.
네.
이 근처에 병원이나 이런 건 잘 돼 있나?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이가 좀 아플 때 바로 갈 수 있는 병원이라든가 응급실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소아과는 일단 마래푸 쪽으로 많이 있고요. 큰 병원은 뭐 버스로 세정거장 강북 삼성병원이 있고, 마을버스 타고 가면 신촌 세브란스가 있어요. 그건 좋아요.
그거는 가까우니까.
네.
여기가 이제 북아현 2구역, 이제 재개발 지역인데, 이제 우리 올라갈 거지, 등산.
네.
네, 가봅시다. 이게 너가 산 그 빌라야?
그지.
아, 이게 이제 재개발이 들어가는 거지?
그지. 이게 이제 2003년인가 2004년에 지어진 빌라인데, 그나마 이제 북아현 뉴타운 안에서는 상태가 그나마 깔끔한? 나는 진짜 만약의 경우를 생각을 한 거야. 만약에 재개발 구역이 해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재개발이 무산됐을 때 최소한 이제 세 줄 수 있고 사람이 꾸준히 살 수 있는, 진짜 막 최악의 상황이 되면 내가 들어가서 사는. <laughs>
<laughs> 대지가 얼마나 돼? 너가 산 게? 대지 지분이?
대지지분은 모르겠네.
아, <laughs> 그렇군. 그것도 안 보고 샀군.
아, 대지지분 아니, 우리는 감정평가액을 보고 사는데 저게 한 감정평가액이 한 2억 8천?
<laughs> 그 당시에 샀을 때?
아, 2억 8천 정도 되고 내가 거기다 피를 2억 1천인가 붙여서 샀으니까 4억 9천 뭐 5억 정도.
아, 그럼 4, 5억 정도 주고 산 거네. 그럼 저거를 5억 주고 샀을 때 재개발이 거의 확정이 됐잖아, 지금. 그러면 이게 얼마짜리, 몇 평짜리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거야?
조합원 분양가가 너무 옛날에 정해져서 얼마 될지 모르겠는데, 내가 P 2억 1천을 기준으로 샀을 때 내가 매우 비관적으로 보수적으로 계산했을 때 맥시멈 10억 안쪽으로 30평대를 받는다. 아무리 추가 분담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도 10억은 안 넘을 거다.
많아 나도 10억 안쪽으로.
시나리오가 좋으면 한 8억 중후반 정도는 이제.
그럼 8억 중후반에서 여기 시세를 보면 10몇 억은 가니까 되게 성공적인 투자인 거네. 사실 5억이 다 들어간 것도 아니고 전세도 좋고 실제 들어간 돈 2억 얼마밖에 안 되니까.
그지? 그지?
야, 너 투자의 기재다.
실제 아니야.
네.
여기 많이 올라왔어요, 우리 이렇게.
누가
와, 여기가 다 이제 재개발 그 사업지지.
이 철도를 기준으로 이제 2구역, 3구역.
아, 이 철도를 기준으로. 아, 2구역, 3구역. 아, 이렇게 보니까 좀 쉽네. 여기는 팔각정. 이렇게 어르신들 쉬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이 위에도 다 사업지인 것 같아요. 이쪽도. 그 사업 시행이 언제 시작되는 거야? 나도 여기 올라가서 봐야지. 사업 시행이 언제 시작되는 거야, 이게?
일단 조합 계획으로는 내년 중반쯤에 관리 처분이 난다고 하는데, 여기 보면
아, 여기 다 있구나. 아, 이게 조합원 책자야?
2000, 네, 5월에 나온 정기총회.
아, 정기총회. 와, <laughs> 신기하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내년 6월쯤에 관리 처분이 나는 걸로 계획이 돼 있는데, 근데 재개발 투자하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건 예상보다 늦어지는 경우가 부지기수다.
아, 대부분이야.
대부분이다.
대부분이지.
저는 항상 재개발 투자를 할 때 아까 2027년 정도에 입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다.
한류 3구역은 언제쯤 될까요?
아, 그거는 여기도 시공사 선정은 10년 전에 했어요.
시공사 선정했는데 그래도. <laughs> 10년 전에.
<laughs> 이제
아, 재개발에 대해서 한 번만 브리핑을. 관리처분 인가가 뭔가요? 하고.
크게 보면 조합 설립, 사업 시행인가, 관리 처분, 그 다음에 이제 이주 철거 이렇게 되는 건데, 사업 시행 인가가 나면 대략적인 사업의 틀이 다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관리 처분이 되면 이제 조합원 분양까지 다 끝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주 철거하면은 어쨌든 여기만 해도 막 집이 몇천 채 있으니까 이걸 부수고 이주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려요.
그렇지.
그 과정에서 이제 뭐 1년, 2년 이렇게 뭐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분양하고 이제 공사해서 들어오는 거죠.
재개발이라는 게 재건축하고 어떻게 보면 프로세스가 똑같잖아. 조합 설립하고 사업 시행 받고 관리 처분 받고 야 철거해 철거하고 그 다음에 짓고 똑같은 과정인데 재개발이 훨씬 오래 걸리는 이유가 뭐야?
네, 비슷해. 네. 일단 이해관계들이 너무 다양하고, 재개발은 특히 이제 오래 산 분들은 여기서 살면 내가 얼마나 산다고 굳이 막 그 십수년의 과정을 거쳐서 재개발을 하냐, 나는 그냥 뭐 아파트고 필요 없고 살겠다, 이런 이해관계도 되게 많고, 지분 쪼개기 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면은 이제 되게 복잡해지죠.
그 대로변에 있는 상가 가진 사람들은 되게 반대한다 그러던데.
사업성도 안 나오고.
어차피 장사해 지금 먹고 사는데 나가라 그러면 내가 뭐 먹고 사냐 이러면서.
그래서 북아현 2구역도 이렇게 저쪽 대로변의 가구거리 쪽은 구역에 포함이 안 돼. 거기는 어차피 거기 장사 잘 되니까.
아, 빼버렸구나. 아, 그렇게 돼 있구나. 그럼 그쪽은 이제 다 재개발이 끝나게 되면 좀 느낌 있는 근생으로 바꿔서 하면 또 신혼부부도 많이 들어오니까
그지? 그지? 그때가 되면 아마 가구거리로 남아있지 않지 않을까.
다 바뀔 거야, 어차피. 여기가 워낙 많은 세대가 있어서 이것만 상대해도 상당히 장사를 좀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현역 주변에 건물들이 이렇게 막 되게 오래된 여관이나 방석지 건물들 부수고 이렇게 막 새로 높이 올리는 건물들이 되게 많거든.
아,
보면 이제 용적률 아파트가 260%죠.
3종이겠네, 여기?
3종이죠. 그리고 24평이랑 34평이 제일 많죠. 24평이 739세대, 34평이 891세대.
아, 그렇네. 아, 46평이 제일 큰 평수인데 거의 없구나. 그리고 요렇게 지어진다.
그래서 1900세대, 임대 400세대에서 2300세대.
아, 임대가, 아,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구나, 임대가.
요새는 무조건 들어와야 돼.
고.
그리고 오피스텔 조금 있고.
아, 오피스텔도 있죠?
그래서 뭐 주상복합이 있으니까 아마 좀 이편한도 그래서 오피스텔이 조금 있거든.
25실 있네. 아, 주상복합이 들어가네. 그치?
일부 구역은 아마 상업지인대가 있을 거야.
상업지인된 주상복합으로 가고, 아.
그지. 아까 말했지만 이제 이편한 완공될 때만 해도 조합원들이 20평대를 거의 대부분 가져왔는데 지금은 이제 이 동네도 집값이 많이 오르고 하니까 지금 이제 조합원들 카톡방에서 얘기하는 거 보면 주로 30평대를 많이 가져가려고 하는, 동네가 조금씩 바뀌고 있구나.
가져가고 싶어 하는구나. 집값이 오르게 되면 사람들의 인식도 바뀌고 주민들의 어떤 소득 수준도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아마 기존 원주민들 팔고 나간 사람 많잖아. 피 받고 그냥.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 아파트 신축을 30평대 그냥 생으로 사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난 여기 살래라고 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아. 이제는 정말 월급 모아서 그냥 점프하기는 어려워.
어느 부동산에서 올린 매물인데 투자 금액 적게 들어간 다세대 매물을 해서 평가금이 1억 중반에 피가 8억.
아, 씨, <laughs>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실투자금 8억 6천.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조금 더 큰 건데 이제 평가금액 3억이면은 이 구역 중에서 꽤 큰 매물이거든. 거기도 피가 8억이고 이제 11억인데 임대차 1억 있으니까 사실상 자기 현금 10억이 있어야.
3, 4평을 하나 받을 수 있다.
내가 들어갈 때는 현금 2억 5천 정도로 들어갔는데 지금은 이제 그 사이에 아니야, 아니야.
야, 너 진짜 잘 잡았다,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되게 잘 잡았네.
난 살려고 들어가. 난 살려고.
<laughs> 그러니까 투기를 했다는 게 아니라 어차피 내가 실거주로 사든 뭘 하든 간에 돈이 들잖아.
<laughs>
근데 현금 10억 내라 그러면 그것도 내게 되게 부담스럽잖아.
지금 같으면 못 들어갔지.
와, 진짜 역시 타이밍이야. 잘 잡았다. 축하한다, 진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장기적으로는 북아현 이 구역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요렇게, 땅 모양이 이렇게 이제 십자가 모양으로 생겼구나.
여기가 통경축인가 이래서 안산을 보이게 만든다나? 그런데.
산을 보이게 만드는. 그러면 조경 그게 꾸며놓으면 산책할 때 좋겠다. 산 보이면.
여기가 아현역이고 여기가 이제 아현역 가구거리이고요.
가구거리는 포함이 안 돼 있는 거고 재개발에. 아, 이렇게 해서 설계 건축 계획까지 다 나왔고. 그 아현동 여기 재개발 구역을 선택한 이유가 뭐야? 한남 뉴타운 4구역을 살려다 여기 샀다 그랬잖아.
일단 한남 뉴타운은 살려다가 못 샀고 <laughs> 근데 이제 어쨌든 총알은 준비돼 있고 마음의 준비가 돼 있으니까 이제 쭉 알아보다가 북아현 2구역이랑 증산 2구역을 알아봤었는데 증산은 이제 저쪽 상암 쪽이고 상암보다는 여기가 좀 더 시내 중심이고 대중교통으로 30분 안에 광화문과 을지로와 여의도를 갈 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나 같은 맞벌이 부부 입장에서는 경쟁력이 있는 거지.
아, 못 샀고. 뭐야?
동네가 다 개발이 되면 한 14,000세대 정도 되니까 뭐 동네 분위기도 괜찮을 것 같고.
교통과 이 재개발의 어떤 가능성, 이걸 본 거네.
사실 마포, 공덕 뭐 이쪽이 다 그런 출퇴근을 고려한 맞벌이 부부들의 수요가 되게 많아서 여기도 이제 그런 수요의 연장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직장인들이 많겠네. 좀 고소득 직장인들, 대기업 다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겠구나.
음, 음, 음.
그러면 너 같은 경우는 지금 시점에서 이 구역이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실거주로는 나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투자용으로라면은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피가 8억이면은 대략 한 30평대를 14억, 15억에 받는 거거든? 그 가격이 뭐 조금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재개발이라는 게 시간의 변수가 있어서 그 시간 동안 다른 데 사느니 그냥 이 동네 저기 신촌 이편한이나 신촌 푸르지오 뭐 14억, 15억에 사서 그냥 바로 사시는 게
그치. 아.
그치.
낮고, 그런데 자기는 좀 기다릴 수 있고 뭐 아직 아이도 없고 좀 더 장기적으로 가치를 바라보겠다 이러면은 살만하다고 생각하는 게, 나는 북아현 2구역이 완공이 되면은 마래푸와 경희궁 자이 사이 정도의 포지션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
아, 경희궁자이 더 높아? 더 시세가 높아, 경희궁자이가?
경희궁 자이는 훨씬 비싸지.
아, 난 경희궁자이 가봤는데 내부 시설은 사실 요즘 신축에 비해서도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뭐 신촌 그랑자이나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
아, 사실 경희궁 자이도 꽤 오래전에 이미 계획이 돼서 지어진 거라 내부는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거기도 막 되게 우여곡절이 많았던 재개발 구역이라. 그지?
근데 위치가 이제 워낙 좋으니까 그런 거구나.
그지. 위치. 경희궁 자이가 사실 강북 쪽에서는 뭐 거의 대장주고, 이제 마래푸는 이제 마포 공덕 쪽의 대장주고, 북아현 2구역은 뭐 요 둘 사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대장주잖아.
왜냐면 마래푸보단 시내 좀 더 가깝고 경희궁 자이보단 조금 더 멀고 요러니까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 그리고 뭐 조합 얘기 들어보면 어쨌든 뭐 고급화를 한다고 하니까 수영장도 들어오고 뭐 쇼핑장.
아, 아직 커뮤니티에 대한 구체적인 안 나온 거지?
그치.
아,
사실 그런 것도 이제 조합원들이 추가 부담금을 낼 수 있어야 하는 건데, 지금 이제 북아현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손바꿈이 워낙 많이 돼서 주로 이제 투자자나 이제 장기적인 실거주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치. 아, 오래된 원주민들이 많으면 사실 그거 못 하거든.
그거 못해.
손바뀜 된 사람들이 들어오면 또 하고 싶어 하고.
그지.
그치?
그러면 이제 그 정도 돈 낼 테니까 이제 하자는 사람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 이렇게 조합 총회나 이런 카톡방 분위기를 보면.
야, 이거 우리가 찍고 7년 후에 다시 와서 <laughs> 지금은 진짜 이게 어떤, 우리가 그때 되면 나이가 <laughs> 그치?
야, 7년 후에 유튜브가 있냐?
<laughs> 7년 후에도 내가 유튜브를 하고 있으면 7년 후에 여기 와서 완공되는 거 한번 찍어보고 싶다 진짜.
<laughs> 7년 후에 유튜브.
어쨌든 오늘 아현동 재개발구역 촬영 너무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스트 중에 최고였던 것 같아요 오늘.
최고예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아현동 어휴, 탁 트여서 좋다, 그치?
고생하셨습니다.
바람도 솔솔 불고.
바람도 너무 쐬요.
여기 이편한 세상 신촌인데 상가 안에 2호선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 이거는 되게 편하겠다.
비 오거나 눈 올 때 이제 최대한 덜 맞고.
단점은 근생 이용할 만한 데가 없다. 장점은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또 지하철 바로 있다. 아현동의 맛집이라고 알려진 황금콩밭. 여기가 그 수요미식회도 나오고 미슐랭 구르망에도 나오고. 너 뭐 먹을래?
아, 저요?
너 콩국수 먹고 싶어 했잖아.
나 콩국수 안 먹고 다른 거 먹으면 안 돼? 시래기 비지탕.
그래. 시래기 비지탕 하나랑 나는 콩국수.
나 콩국수 먹을래.
네.
두부전이 진짜 맛있어.
아, 두부전을 꼭 먹어보래요, 여기.
보면.
두부가 아주 실하게 나오네. 우리가 오픈하자마자 와서 지금 막 만든 두부일 거 아니야? 그리고 두부가 진짜 부드럽고 두부 특유의 고소한 향? 이런 것도 좀 나고 되게 맛있네, 두부. 확실히 여기 두부 맛집이다, 여기. 괜히 여기가 동네 맛집으로 유명한 게 아니네.